CORSAIR DDR four RAM 데스크톱 메모리 복수 십육 기가바이트, 팔 기가바이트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삼천육백 메가헤르츠 Dimm Memoria Rams 피씨포 게임 메모리 지원 마더보드 삼만 삼천팔백칠십구 원 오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ORSAIR DDR four RAM 데스크톱 메모리 복수 십육 기가바이트, 팔 기가바이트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삼천육백 메가헤르츠 Dimm Memoria Rams 피씨포 게임 메모리 지원 마더보드 삼만 삼천팔백칠십구 원 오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ORSAIR DDR four RAM 데스크톱 메모리 복수 십육 기가바이트, 팔 기가바이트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삼천육백 메가헤르츠 Dimm Memoria Rams 피씨포 게임 메모리 지원 마더보드 삼만 삼천팔백칠십구 원 오십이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ORSAIR DDR four RAM 데스크톱 메모리 복수 십육 기가바이트, 팔 기가바이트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삼천육백 메가헤르츠 Dimm Memoria Rams 피씨포 게임 메모리 지원 마더보드 삼만 삼천팔백칠십구 원.